2013년 한 해를 마감하는 한인회 정기총회가 지난 11월 30일 캘거리 한인회관에서 열렸습니다. 130명이 참가한 이날 총회에서는 지난 2년간 캘거리 한인회를 위해 봉사해온 정성엽 회장의 퇴임 인사말이 있었습니다. 정 회장은 금년에는 한카 수교 50주년 기념행사와 전정 60주년 기념음악회 등 다양한 행사가 그 어느 때보다도 한인 동포들의 협조로 성공리에 마치게 된 것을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캘거리 한인회가 추진해온 업무와 정기 감사를 끝내 회계 결산에 대해 총회 참석 동포들의 인준과 내년도 사업계획 등을 발표했습니다. 또 조연주와 민병기, 홍성효, 임석순, 김태우 5명이 앞으로 2년간 한인회를 위해서 봉사해줄 신임 인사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어 캘거리 한인회 제41대 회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번 회장 선거엔 현재 캘거리 한인회 부회장인 김수근 씨가 단독 출마했으며 압도적인 찬성으로 41대 한인회장에 당선됐습니다.
전통적으로 캘거리 한인회는 화합과 상부상조를 중요시 여기는 그런 분위기에서 저희 한인회가 운영되어 왔습니다. 선배 한인 회장님들 그리고 여러 단체장님들께서 조성하신 그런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더욱더 화합되고 소통되는 그런 한인회로 발전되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999년 이민 온 김신임 회장은 2000년부터 신흥몰 안에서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으며 캘거리 ROTC 문무회 회장과 민주평통 자문회의 위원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이날 선거에서 김신임 회장과 함께 출마한 제1부회장 이승주 씨, 제2부회장 조용모 씨, 총무의 신구철 씨가 함께 선출됐습니다. alltv 뉴스 곽한세입니다.